트럼프 대통령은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장소로 지난해 우리 기업이 인수한 미국의 필리조선소를 콕 집었습니다. 왜 이곳을 지목한 건지, 여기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가능한 건지 계속해서 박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장소로 지목한 미국 필리조선소는 한화오션이 지난해 6월 1억 달러에 인수한 곳입니다.
This is just the beginning. Hanwha is committed to being a partner in building the next chapter of American shipbuilding.
한미 조선협력, 이른바 마스카 프로젝트에 힘을 실으려는 의도로 풀이되는데 실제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기까지는 상당한 난관이 예상됩니다. 필리조선소는 가로 33m, 세로 45m에 독 2개만 있는 소형 조선소입니다. 잠수함을 건조하기에 규모가 작고 방사선 점검 장비나 보안을 위한 차폐시설도 없습니다.
잠수함 건조시는 전무해요. 원자로 제작 공장도 만들어야 되고 원자력 관련 인허가 설치 이런 거 하려면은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그게 통상 3 내지 5년 걸리고.
한화는 필리조선소 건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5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는데 잠수함 건조 여부에 따라 공사 계획 등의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의 발언은 중국 견제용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중국은 지난 14일 필리조선소를 비롯한 미국 내 한화 계열사 5곳을 중국의 이익을 침해한다며 제재한 바 있습니다.
중국 견제용 발언 성격도 없진 않을 것 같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상징적으로 한화오션이 거기 이제 투자해서 미국 내에서 뭔가 이제 제조를 하기로 한 거니까.
관세 타결에 이어 들려온 핵추진 잠수함 건조 소식에 한화오션 주가는 장중한때 8% 넘게 급등했습니다. TV조선 박상현입니다.